2014년 한 80대 택시기사가 신라호텔 회전문을 들이받았습니다. 4명의 직원이 다치고 수리비만 무려 4억 원, 전 재산을 팔아도 갚기 힘든 절망적인 상황, 모든 것을 책임지겠다며 벌벌 떠는 기사의 안타까운 사정이 이부진 사장에게 보고되었습니다. 기사는 반지하 빌라에 거주 중이었고 아내는 뇌경색으로 투병 중인 안타까운 상황이었습니다. 이 모든 상황을 보고받은 이 사장의 결단은 단호했습니다. 우리도 피해가 있지만 저분은 오죽하겠나. 그녀는 4억 원의 배상금을 전액 면제시켰습니다. 심지어 직원을 다시 보내 우족과 소고기, 케이크를 선물하며 기사를 위로했죠. 그녀의 이런 결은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2024년 새해 폭설로 제주공항이 마비되자 이부진 사장은 주저없이 결단합니다. 발이 묶인 모든 여행객에게 무료 숙박과 조식을 제공한 것이죠. 또 중요한 면세점 입찰을 앞두고 긴장한 실무진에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잘 되면 여러분 덕분이고 떨어지면 제 탓입니다. 실수는 스스로 짊어지고 약자의 사정을 깊이 헤아려 아낌없이 베푸는 리더. 여러분은 이부진 사장의 이런 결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